나는 걸어다니는 작은 흙덩어리지만 지금도 먹고 호흡하니 소망이 있으리. 말씀 사랑하면서 기억하는 기쁨 중에 하늘이 열리더라. 고차원을 넘어서 불멸세계 여행이라. 불순종의 에덴 동산 뒤로 하고 순종의 동산 겟세마네 찾아가리. 말씀 속에서 옛 선지자들과 대화를 나누며 말씀 속에서 천국 비밀 배우련다. 세상 생명은 너무 가볍고 천국 생명 더욱 가까워. 주와 합하여 안녕되는 기쁨 이 영원히 누리게 하옵소서. 이 영원히 누리게 하옵소서.